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삼화전기이고요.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정의가 삼화전기 이때 시세 한번 크게 수익권 내드렸었죠. 드디어 눌림목 구간 도착을 했습니다. 우리 삼화전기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반도체 전장용 등 신성장 부분 집중한 결과 창사 이래 최대 실적을 이루는 전망이에요. 고부가가치 시장이 반도체 전장 부분으로 신제품 개발과 이 전략적 투자를 통해서 새로운 시장에 대한 매출을 지속적으로 현재 만들어내고 있는 분석인데요. 현재 반도체 부분에서 이 에스에스디용 에스캡이, 그리고 전장 부분에선 하이브로드 캡이 주력 제품이잖아요. 현재 이 에이아이 발전과 더불어 규모가 점점 점점점 커지고 있는 데이터 센터에는 기존의 에스캡이 공급 중이죠. 또 다른 에스에스디 주력 기업인 기업용 에스에스디에 따르면 소비자용 에스에스디보다 에이아이 서버 제조사에서 필요로 하는 기업용 에스에스디 수요가 굉장히 급격히 증가를 하고 있고, 현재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세계 시장에서 칠십오 퍼센트 이상 점유를 하고 있어서 이에 대응해서 증설에 나설 것이라고 현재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우리 삼화전기는 수요 증가가 예상이 되는 이 기업용 에스에스디에 적합한 성능이 두 배 향상된 이 에스캡 투를 국내외 굴지의 여러 반도체 회사와 공동 개발해서 공급을 지속적으로 늘려갈 예정입니다. 현재 이 에스캡은 지금 이천이십이 년에 이 지적 재산권을 취득한 제품이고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품을 양산을 하고 있는 상태죠. 지금 개발된 이 에스캡 투 같은 경우에도 데이터 센터에 추가적으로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주력 제품인 이 하이브로드 캡은 최근 미국 내 최대 전장 업체와 칠 년, 무려 칠 년간 오천육백만 불 규모의 계약을 체결을 했죠. 국내에서는 삼화전기만 하이브로드 캡을 독자적으로 현재 개발과 양산을 하고 있으며, 금번 미주양 추가 수주 확정에 따라서 현재 월에 약 삼백만 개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에서 월에 천만 개로 세 배 이상 생산 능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현재 이 설비 투자까지도 진행 중에 있는데요. 현재 이 전장 부분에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하이브로드 캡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세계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 일본 메이저 capacitor 제조사들은 하이브로드 캡 공급 능력을 현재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늘려가고 있는 상태죠. 현재 삼화전기는 삼 년 이내에 지금 세계 시장에서 십 퍼센트 점유율을 목표로 글로벌 전장 시장 매출을 확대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급속히 변화하고 있는 에이아이와 전기자동차 그리고 자율주행 등 새로운 패러다임의 시장력에 적합한 이 고부가가치 제품을 회사의 신성장 동력 목표로 연구 역량을 현재 삼화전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 상태고, 생산 설비 투자를 지속적으로 해서 초일류 기업으로 지속 성장시켜 나갈 것이라고 현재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삼화전기 앞으로 이제 좋은 흐름세 보여줄 것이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차트 설명하기 전에 정의가 정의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현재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수익 너무 안 나서 힘드시죠? 여기저기서 연락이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십오 년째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한 이 정의 밥벌이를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종목을 문자로 나간 걸 오픈을 해서 영상을 찍다 보니까 그 이후에 이 영상만 보시고 매수를 하셔가지고 또 손실을 보는 경우가 생겨서 이제 영상에서 종목 공개는 따로 안 할 거고요. 이렇게 추천 나간 종목들이 큰 수익을 안겨주는 경우도 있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지만 욕심내지 말고 원칙적으로 문자 내용 그대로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돼요. 물론 먹을 만한 종목이 없을 때는 제가 없다고 이렇게 따로 또 연락을 드리거든요. 그럴 때 무리해서 매매하면 무조건 손절 나가는 거 너무나 다들 아시죠? 그리고 매매 오래 해보신 우리 주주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 복리 효과로 결국에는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라는 거 다들 아실 거라 생각이 들고 저랑 같이 꾸준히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앞에 보이는 번호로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화이팅이라고 적어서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앞으로 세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오십구 분 사이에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저도 시간 들여서 제가 무료로 문자로 넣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자, 차트를 보시면은 일봉으로 먼저 한번 볼게요, 여러분. 바닥에서부터 정말 힘있게 올라왔습니다. 그 이후에 현재 고점 대비해서 오십팔 퍼센트 정도 하락세가 나왔어요. 우리 세력들은요, 여러분, 올라간 주가만큼 빠질 거였으면 이미 애초에 다 뺐겠지만 현재 우리 삼화전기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약 오십 퍼센트 정도 하락세가 나온 이후부터 현재 바닥 잡고 추세가 다시 한번 살아내려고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봉상으로는 봤을 때 정의 세력 신호가 현재 꺾인 걸로 보여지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여러분 월봉으로 봤을 때 이제서야 눌림목 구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눌림목 구간에 도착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부근에서 더 이상 하락세가 이제는 좀 멈춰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지금 이 하락하고 있는 주가 속에서도 현재 칠 거래일 연속 외인들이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게 뭐가 있어요, 여러분? 고점 대비 주가가 많이 빠진 것도 있긴 하겠지만 중요한 거는 뭐다? 굉장히 지금 저평가 구간에 이제 들어와 있다라는 걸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일봉상 쌍바닥을 찍을지 아니면 저점을 높여가면서 수렴이 완성 이후에 다시 한번 돌파가 나올지에 대해서 우리 주주분들 굉장히 궁금하시잖아요. 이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한다고 해서 나만 돈을 못 버는 이유가 바로 이 정확한 정보와 타점 타이밍인데 여기서 수익률 크기가 많이 나죠. 이건데 이걸 정의가 잘 맞추죠. 이때도 수익 한번 크게 내드렸잖아요. 정말 많이 수익 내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제가 도움을 좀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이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신 우리 가족분들만 이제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우리 삼화전기의 모멘텀과 그 증권가에서 현재 지금 개인들은 알 수 없는 대비 자료들이 있어요. 그거 다 정리해서 넣어뒀고요. 그 제일 중요한 영상에서 정의가 다 풀지 못하는 이런 상황별 차트 시나리오와 그리고 이제 신규로 진입하실 우리 주주분들의 매수 타점과 그리고 더 중요한 현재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의 매도 타점까지 모두 정리해서 넣어둔 보고서니까요. 대응하시기 전에 미리 먼저 받아보시고 대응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삼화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세요. 정의가 확인하고 대응 보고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희팀 가족방에 계신 우리 주주분들은 이 정의 매매 수익 실력 다 아시겠지만 오늘 또 영상처럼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선물도 하나 챙겨드릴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현재 주식에 너무 많은 손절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손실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최소한의 자금으로 쌓아가는 매매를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칠월 윤정희팀 가족방 칠월 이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한전산업이 현재 한 달도 안 돼서 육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었고, 정확히 이 주도 안 돼서 우리 가족분들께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절반만 매도 처리 진행했고 절반은 현재 홀딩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만 팔천 원에 매도한 물량만큼 다시 담아가기 위한 타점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현재까지 총 누적 수익률로 봤을 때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수익권은 무난하게 넘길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월달, 팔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 이번에는 정말 큰 종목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팔월에서 구월 총 두 달간 홀딩할 예정이며, 우리 팔, 구월 우리 주주분들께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이 종목은 현재 일 차 시세가 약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나와줬었고, 현재 이 차 시세의 수익률이 정의가 예상하기로는 이백십사 퍼센트 정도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 차 파동 이후에 현재 거래량 없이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았고 현재 가격 조정을 끝낸 후 이 차 시세 출발 직전입니다. 여러분, 주식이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오르잖아요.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더 이상 먹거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해서 최소 팔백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줍니다. 근데 우리가 그거 수익 다 챙기려면은 몇 년은 기다려야 돼요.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 년 기다리지 말고 줄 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세웁니다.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해요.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 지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니고요. 동전주도 아닙니다. 물량 모아가자고도 안 해요. 시총 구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며 현재 상반기부터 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도래했다고 입을 모아서 계속 말하고 있죠. 그중에 제일 수혜주로 꼽히고 있으며 현재 현대계열사와 삼천억 원대 공급 계약 체결을 완료를 했고 또한 다른 국내 대기업과 이 엠앤에이 이슈까지 여의도의 소문이 파다한 상태입니다. 차트는 이미 완성이 됐고 현재 수급 상태도 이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 연기금, 금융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현재 싹쓸이를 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계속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 수급이 들어온다는 것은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언정 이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예요. 이 부분 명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폭등 직전에 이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무료로 넣어드릴 거니까 우리 가족분들 다들 제발 손실 복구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 이렇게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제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을 오픈을 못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본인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를 바라지 이 개인들이 같이 수익을 보는 걸 원하지를 않아요. 오픈함과 동시에 이 세력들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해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십 년 비기가 들어있는 엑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열 번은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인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일팔구 칠이이오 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투자 전문가 윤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